2017년에 종교개혁 500주년을 기념하면서 이 독일에 많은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종교개혁 기념일에 비텐베르그에 500주년을 맞아서 우리 청년들하고 방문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작은 도시에 빼곡하게 모여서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이 종교개혁을 기억하더란 말이죠. 작고 한산한 도시를 가득 채워서 그들 귀에 들렸었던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기념하며 그날을 기억할까? 우리는 자녀들에게 성경을 이야기해 주면서 교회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이 아이들이 무엇을 기억했으면 하는 것일까? 종교개혁 502주년을 맞는 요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언젠간 또 1000년을 기념할 수도 있어요. 1000년 뒤에는 종교의 다른 모습이 나타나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신앙해야 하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그 답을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되기를 요청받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멈추어진 종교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종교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아침마다 새롭고 날마다 새롭습니다. 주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렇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변하게 하는 것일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의미는 무엇일까? 여러분은 삶의 의미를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신교인들을 지칭하는 이야기죠. 개신교인은 종교개혁 전통에서 이름이 붙여졌다라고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마 이 종교개혁 주간에 작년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말은 독일어에서 나온 말이죠. 저항하다, 항의하다라는 뜻을 가진. 그리고 이 말은 칭찬하거나 좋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막 루터와 이 교황청이 막 논쟁하고 있을 때 천주교 신자들이 루터와 루터 편을 드는 사람들을 보며 저 프로테스탄트들, 저 저항하는 사람들이라고 이름 붙여진 나쁜 의미의 이름이에요. 그 의미가, 그 이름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프로테스탄트. 안디옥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었죠. 그리고 1500년이 지나서 독일 이 땅에서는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또 하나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며 프로테스탄트가 되는 것이죠.
기독교는 반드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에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중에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라. 믿음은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합니다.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렸던 사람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 이것을 누가 인정했어요? 자기들 스스로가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 말하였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렇게 이름 붙여준 거예요. 프로테스탄트도 마찬가지죠. 자신들이 우리는 저항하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이름 붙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보면서 그렇게 이름 붙인 겁니다. 왜요? 그렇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였다는 것. 그렇게 보였다는 것. 지난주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 그 모습. 여러분, 그러나 이 모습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리스도인이라 불렸던 그 이름이 계속 유지가 되었다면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이름이 나올 이유가 없었을 겁니다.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종교개혁 후에 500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오늘 이 시간까지 종교개혁의 의미를 자꾸 자꾸 다시 이야기해야 하는 것은 종교개혁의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계속 유지가 되느냐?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믿음이 유지되거나 성장할 수 있을까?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고 경건하게 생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죠? 바리새인들이에요. 이 바리새인들, 이들은 누구보다 율법을 잘 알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율법을 잘 안 것, 그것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울 수 없었죠. 그들은 고개를 숙여 회개의 기도를 드리러 온 세리들과 자신들을 비교하면서 잘못된 비교를 하면서 자기들을 우월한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교만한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이름 붙여주기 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나는 저들과 같지 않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기들 스스로가 높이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14절 말씀에 스스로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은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들에게 성령이 함께할 수 없었지요. 말씀을 듣는 것은 출발점입니다. 여기에서 믿음이 시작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장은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그 믿음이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이 믿음을 더하기 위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이 교훈도, 이 책망도, 이 바르게 함도, 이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함도 다 비난이 되어버려요. 성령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분란과 비난이 앞서게 됩니다. 성령은 일반적이지 않아요. 때로는 상식을 뛰어넘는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요엘서 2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멸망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비를 주고 마당에는 밀을 가득하게 하고 포도주가 너희들 독에 가득 넘치게 하겠다. 메뚜기와 황충으로 황폐해진 이 도시를, 이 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 언제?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약속한 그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여호와의 백성이 더 이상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후에 그때의 성령이 너희에게, 나의 영이 너희에게 임하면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자녀들은 장래의 일을 말할 것이며 늙은 이들은 꿈을 꿀 것이고 젊은 이들은 이상을 볼 것입니다. 우리 많이 찬양하는 그 찬양 내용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가 성령의 은사를 성령 받은 후에 사람들에게 요엘서 2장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일반적이지 않아요. 세대의 역할이 좀 뒤바뀌어 보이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한대요. 이 지혜 있는 말씀은 노년이 가져야 되는 지혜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늙은이들이 꿈을 꿀 거래요. 성경에 있는 표현 그대로입니다. 늙은이들이 장래 일을 말하고 자녀들과 젊은이들이 꿈을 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은 반대로 말을 하고 있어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일을, 이 바뀐 세대 역할을 돕는 이가 보혜사 성령이십니다.
성령을 체험한 바울은 누구보다 강력하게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그 놀라운 일을 알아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하늘에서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말에서 떨어져 눈이 멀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서 말씀을 듣고 배우는 가운데 눈에 비늘이 떨어져서 밝은 것을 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바울이 체험했던 이 놀라운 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디모데후서 4장의 말씀은 바울이 자신의 사명이 다했음을 선포하고 선언하면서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가에 대한 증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7절 말씀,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여러분, 바울이 원래 달려가려고 했던 길은요, 믿음을 지키는 길. 여러분, 바울이 원래 가려고 했던 길이 뭐였죠? 바울이 원래 가려고 했던 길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들어다가 예루살렘성 감옥에 갖다가 가두는 게 바울이 계획한 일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 그 돌 던지는 사람들의 겉옷을 들고 서 있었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바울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제거하는 그 일을 했었더라면 지금 바울의 고백은 이 고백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악명 높은 사람이었어요. 성령을 체험하기 전까지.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바울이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한 일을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했으면서도 자신이 진짜로 변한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 편이 돼서 예수 믿는 사람들 다 가두려고 지금 쇼하는 거야 라고 하는 오해를 평생 받았어요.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쓸 때마다 나 사도된 바울은, 나 사도된 바울은, 나 사도된 바울은이라고 나 사도야, 나 사도야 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일을 계속 변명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 바울이 지금 죽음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기의 목숨이 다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전제로 드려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죽을 거예요. 죽음을 직감하고 죽음을 앞에 두고 쓰는 편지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떤 사람의 고백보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에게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그리고 그 말씀 뒤에 이어서 자신을 위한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8절 말씀입니다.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삶의 목적을 바꾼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계획했고 자신이 앞장섰던 자신의 모든 계획을 버리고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믿음으로 지켰습니다. 바울이 이 모든 일과 이 고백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지치거나 힘들거나 피하고 싶지는 않았을까요? 바울은 자신의 외로운 처지를 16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지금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변명할 때, 재판받을 때예요. 내가 재판받을 때, 내가 재판받는 과정에서 한 사람도 바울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도요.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모두 도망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원망이 왜 없었겠냐고요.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섭섭한 마음은 표현해요. 이거 지금 뒤끝이 있는 거예요. 이 말을 안 하면 뒤끝이 없는 건데 이 말을 굳이 하잖아요. 나는 괜찮아 지금은. 하지만 나 재판받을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한 명도 없더라. 이 편지 듣는 사람들이 들으면 뜨끔하지 않을까요? 아, 나도 도망갔는데. 나도 도망갔는데. 그러나 섭섭한 마음은 표현하고 있지만 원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일 때문에 재판을 받을 때 자신을 도와줬던 분이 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면서요. 17절 말씀입니다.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이 누가 옆에서 도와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주께서. 이 주께서가 누굴까요? 이 주께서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은 지금 이 땅에 안 계시잖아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나라 오른편에 앉아 계시면서 무리가 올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올라가셔서 그 다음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주님은 성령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바울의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성령께서 함께 하셨을 때 자기 삶의 목적, 자기 삶의 의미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따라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저는 바울의 이 고백이 참 좋습니다. 조금 더 솔직하고 정확히 말하자면 부럽습니다. 물론 바울이 죽음의 자리는 고난의 자리였을 것입니다. 저도 할 수만 있다면 고난의 자리는 피하고 싶죠. 뭐 요즘 꽃길만 걷게 해줄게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고난의 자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피하고 싶죠. 그러나 지금 이 고백, 자기의 죽음이 가까이 왔을 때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주님께서 내 죽음의 날에 나에게 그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나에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고백은 흉내내기가 아닙니다. 지난주 우리가 예수님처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훈련하지 않으면 흉내내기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울도 그렇습니다. 나도 바울처럼 그런 고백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처럼 훈련받고 바울처럼 성장해야 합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빛을 잃으면서 그때부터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다시 빛을 봤을 때 새로운 사람이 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바울은 바로 일하지 못했습니다. 자기의 과거가 바울을 붙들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었던 그 과거가 바울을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향인 다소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다소에서 바울이 뭐 했을까요? 에이, 이놈 자식들, 내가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데 내 말을 안 믿어줘? 억울해, 속상해. 내가 이놈들 가만히 두지 않겠어. 이런 마음으로 다소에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으로 자기 마음을 못되게 굴면서 있었을까요? 말씀을 더 깊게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요? 두 개 중에 어느 것 같아요? 성경에는 다소에서 바울이 어떤 일을 했었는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나 바나바가 다소에 있는 바울을 불러서 안디옥에서 함께 사역하자고 했을 때 바울이 지체 없이 안디옥으로 옵니다. 그리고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함께 사역을 합니다. 요 어간이 10여 년의 시간이에요. 이 10여 년의 시간 동안 바울은 자기의 들은 말씀들을 훈련했습니다. 그렇지 않다라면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도 없었을 뿐더러 안디옥에서 안수받고 파송받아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떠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날 갑자기 바나바가 불러줬을 때, 야, 이제 됐다. 그때부터 시작해야지 라고 하면 그 일을 못했을 겁니다. 바울은 억울하면서도 속상하면서도 자기의 시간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일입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옆에 서 계시는 주님, 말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도우시는 주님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삶은 삶의 목표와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목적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자랑이 아닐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자랑은 최종적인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 성공과 자랑을 도구로 하나님의 일을 열매 맺었습니다. 바울이 마지막 즈음에 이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그런 얘기 종종 들을 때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위한 일은 하나님이 안 하고 계신 거가 되나요? 우리 이런 말은 되게 조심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내 믿음의 고백으로, 그래, 이 일은 하나님께서 다 도와주신 거야, 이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게 되면 낙심하게 되게 할 수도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시진 않으신가? 이 고민이 들지 않겠어요? 이 고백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고백은 우리의 삶이 마무리될 때 할 수 있는 가장 감격적이고 큰 고백일 것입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삶. 바울은 그 성공과 자랑을 도구로 하나님의 일을 열매 맺었습니다. 그가 배웠던 것, 그가 익혔던 학 공부들, 그의 출신 성분, 이 모든 것으로 로마의 시민권자인 그가 그것을 가지고 나는 로마의 시민권자니까 너희들은 다 내 발 앞에 엎드려 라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데 사용을 했고요. 그가 배운 유대의 지식들을 가지고 이전에 구약 시대에 말씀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신약 시대에 표현해내는 도구로 삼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녀들은 장래 일을 말합니까? 꿈을 꾸고 있습니까? 젊은이들이 이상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무엇입니까? 종교개혁을 기억하는 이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동행입니다. 우리 교회는요, 밥이 맛있고요. 우리 교회는요, 사랑이 넘치고요. 우리 교회는 따뜻하고요. 우리 교회는 서로 잘 돌봐주고요. 우리 교회는 봉사가 넘치고요. 이런 많은 이야기들보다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임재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교회입니다라는 고백이 가장 큰 고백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고백이 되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 꿈을 꾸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일도 중요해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자기의 삶, 소명 중요합니다. 하지만 거기까지가 우리 삶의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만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달려갈 길의 마지막 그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내 마지막 길이 학위고 건물이고 돈이고 자녀의 잘됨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다면 바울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방법과 도구로 말미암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갔습니다. 저는 이 꿈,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꿈을 여러분과 함께 꾸고 이루어가고 싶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이르도록 구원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도요, 성령의 은사는 다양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필요를 따라 주시는 겁니다. 성령의 은사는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 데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성공과 눈앞에 보이는 평안만 쫓던 삶이 내 시선 넘어 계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 내 삶을 딛고 서는 것입니다. 삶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을 딛고 일어서서 내 삶이 도구가 되었을 때 그 삶으로 하나님의 일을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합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습니다. 모든 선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전하는 것입니다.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갈 길을 달려간 후에 의의 면류관이 준비됩니다. 사랑하는 한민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여러분, 지난 날의 우리의 모습에 얽매이지 맙시다. 지난 날의 내가, 과거의 내가 오늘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게 하세요. 내가 나를 방해하는 것만큼 슬픈 일이 없잖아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성령께서 도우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 일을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의 자리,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의 자리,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하기를 다짐하는 자리에 이미 들어서 있습니다. 그 자리에 들어서 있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 우리를 이끌어가게 해야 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된 우리의 목적이고 교회된 우리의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결단이 함께 이 꿈을 꾸고 이루어 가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7절 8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